럼피스킨병 발음하기도 쉽지가 않은데 간단하게 럼피스킨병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죠.
예. 예.
구독, 좋아요, 알람까지 부탁해요.
예, 럼피스킨병은 소에서 발병하는 건데 흡혈곤충에 의해서 전파가 되고 모기, 쇠파리, 그다음에 찐득이 등 이런 흡혈곤충에서 그리고 또한 접촉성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건 벌써 한 100여 년 전에 아프리카에서 나왔던 질병인데 이제 우리 국내는 처음 올해 들어왔습니다. 그런데 양평은 한 건도 발생되지 않았고요. 우리 발빠르게 여주 대신해서 28일 날, 10월 28일 날 확진이 되면서 29일 날 긴급으로다가 백신을 공급을 해서 자가 백신 없이 또 공수이사, 우리 축협 직원, 또 축산과, 친환경농업과 등 읍면 직원들이 이렇게 협조하셔가지고 100% 다 완료했습니다. 네.
소아에게만 발병되는 병이죠.
네, 예, 예. 네, 우리 양평이 한 22,500두 정도 백신을 놨어요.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.
그 백신 접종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습니까?
시간은 29일부터 6일간 했죠. 6일간 접종을 하면서 그래도 공수위하고 또 우리 직원들하고 다 같이 공조해서 빨리 났습니다. 이제 전국적으로는 이제 10일까지, 오늘까지 이제 100% 다 완료한다고 했는데.
네, 말씀 잘 들었습니다.